안녕하세요. 지금부터 저의 친구들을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현대으로 많이 분리됐잖아요.
첫 번째, 1학년 1반 16번 임다윤입니다.
자식들 말아갖고. 현대으로 많이 분리됐잖아요. 자식들 말아갖고.
총도 다룰 줄 아는 능력남이에요. 그래서 방에 침입하는 것도 잘하죠. 두 번째는 1학년 1반 10번 성인경이에요. 특징은 아재 같은 생활과 취미예요. 이 아저씨의 취미는 낚시예요. 그래서 손이 까맣게 타버렸어요. 세 번째는 1학년 1반 15번 이혜성이에요. 혜성이는 해양생산과의 반장이기도 해요. 그리고 혜성이는 첫 번째로 소개된 다윤이를 경계해요. 그리고 혜성이는 심폐소생술을 자신의 취미라고 생각해요. 그리고 혜성이는 평소 기분이 안 좋다가도 아이스크림을 먹으면 기분이 좋아질 정도로 아이스크림을 좋아해요. 그래서 급식에 아이스크림이 나오면 그날은 혜성이의 기분이 좋아요. 너무 아이스크림이 좋아서 주체 못하고 한 입에 붓기도 해요. 그리고 혜성이와 다윤이는 춤도 잘 춰요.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